16강 항력과 동력. 여기에는 필요 마력, 필요한 마력, 잉여 마력, 남는 마력이겠죠. 이용 마력, 거기에 소요되는 마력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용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따르겠습니다. 항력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기와 마찰력에 의해서 항공기 표면에서 추력과 반대 방향으로 생기는 힘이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유해 항력과 유도 항력 나누는 것도 앞에 설명이 몇 번 됐으니까, 아무튼 유해한 항력들, 물체의 어떤 표면이 거칠거나 뭐 아니면 모양이 어떻게 각이 졌거나 하면은 굉장히 유해한 항력이 생기죠. 그래서 엔진룸 같은 데를 보면은 밖에서 보면 엔진 외형, 우리가 카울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그러면 유선형으로 해가지고 저항력을 줄여준 겁니다. 그 유해 항력입니다. 그 다음 유도 항력이라는 것은 날개가 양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생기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따라 생기는 항력이죠. 그건 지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추력과 항력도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추력은 앞으로 나가는 힘, 항력은 못 나가게 하고 있는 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항공기가 가속이나 감속을 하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비행할 때는, 그러니까 순항할 때는 추력과 항력 크기가 같고, 프로펠러 추력이 증가하면 속도는 증가하지만, 프로펠러가 추진력이 증가하면 속도도 빨라지겠죠. 그러지만은 비행 속도가 증가하면 항력도 같이 증가합니다. 제가 설명했죠. 자동차 타고 갈 때 천천히 갈 때는 창밖에 손을 내도 바람을 그렇게 크게 못 느끼는데, 고속으로 가면서 손을 내면은 굉장히 바람이 세죠. 그만큼 항력도, 속도가 빠르면 항력도 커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속도가 일정하게 되면 항력이 추력보다 커지면 비행 속도가 감소한다. 항력이 더 커버리면, 추력보다 항력이 더 커버리면 속도가 감소할 수밖에 없죠. 추력과 항력. 그 다음에 양력과 항력도 있는데, 공기 밀도가 증가하면 당연히 양력 증가하고, 양력이 증가하면은 공기 밀도가 증가하다면은 항력도 증가하죠. 공기가 빽빽한 데서 어떤 움직이는 것보다는 공기가 희박한 데 움직이는 것이 더 손은 편하겠죠. 어떤 양력이나 뭐 그건 떨어지더라도 공기 밀도가 증가하면 양력이 늘어난 만큼 항력도 늘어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그래서 이제 높은 고도에서는 공기 밀도가 낮으니까 같은 양력을 유지하려면은 낮은 고도보다 대기 속도가 훨씬 더 증가시켜야죠. 공기가 적으니까 더 추력을 더 줘야 할 겁니다. 필요 마력이라는 것은 항공기가 항력을 이기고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추력을 필요 마력이라 합니다. 항공기가 원하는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이제 추진력, 그것이 필요 마력이고, 이용 마력이라는 것은 기관 마력에서 비행에 이용될 수 있는 마력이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보면 잉여 마력, 남는 건 뭐냐? 이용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100마력짜리 어디 원동기를 썼는데 거기에서 70마력을 썼다 하면은 30마력이 남죠. 그러죠? 뭐 아주 쉬운 겁니다. 이게 엔진이 100마력짜리다. 그런데 70마력으로 충분하다 하면 30마력이 남은 거고, 일기가 안 좋아서 80마력을 썼다 하면 20마력이 남은 거고, 계산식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 마력이나 일용 마력은, 이제 이용 마력은 항상 일정이 아니죠. 고도나 속도 뭐 그런 상태에 따라 틀리니까 잉여 마력도 그때그때 틀리죠. 아주 조용할 때 갈 때는 뭐 70마력으로도 충분히 가던 것이 바람이 불고 하면은 뭐 80마력, 85마력이 소요된다거나 하면 잉여 마력도 늘어났다 줄었다 할 겁니다. 한번 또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받음각이라는 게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데, angle of attack, 받음각이라는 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받음각이 8도다. 지금 이게 지금 뭐죠, 에어포일이죠. 날개. 받음각이 이렇게 8도 정도 이렇게 여기서 바람 방향에 비해서 한 8도 정도 돼 있다 하면은 날개 위의 공기 흐름이 굉장히 부드럽게 서로 잘 갑니다. 이렇게 밑으로도 가고 위로도 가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는 흐름의 어떤 거리가 짧으니까 이건 직선이고 이건 곡선이면은 이 공기가 결국 이제 뒤에서 만나려면은 여기서는 뭐 이만큼 가도 되지만은 여기 만나기 위해서는 여기서는 그만큼 빨리 가야 여기서 똑같이 만나겠죠. 그러죠? 그러게 돼서요. 이렇게 곡선이 위가 많이 쉬면은 여기가 빨리 가게 된다. 빨리 가게 되면은 베르누이 원칙에서 기압이 낮아진다. 그럼 여기에서 저 높은 기압에서 낮은 기압으로 가니까 양력을 받아서 비행기가 위로 뜬다. 그걸 배웠습니다. 12도가 좀 되면 다시 말해서 이 저 받음각을 좀 약간 더 올려주면 어떠냐. 그러면 여기서는 거의 비슷한데 날개 끝부분에서 여기서는 이 공기 흐름이 여기서는 부드럽게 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만났는데, 이 만나는 것은 우리가 풍동 실험이라 가지고 연기를 앞에서 피워보고 바람을 해보면 이렇게 쭉 흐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했을 때 12도로 해가지고 하면은 거의 다 만나는데 이 부분에서 끝부분에서 이게 소용돌이 치면서 이게 흐트러지더라. 난류, 난기류죠. 끝부분에서 난기류가 생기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받음각이 16도로 더 올렸다. 더 올리면은 날개 위 공기 흐름이 소용돌이와 함께 흩어지고 있으며 양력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 여기서는 이제 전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고 양력도 그런 대로 발생하는데 16도가 돼버리면은 이런 저 뒤에서 소용돌이가 막 생기면서 양력이 더 이상 증가 안 해요. 아무리 뭐 이게 해봐야 더 이상 양력 증가 안 하고 그냥 뭐 그대로 유지를 한다 이겁니다. 불안한 상태죠, 어떻게 보면은.
20도로 했을 때는 어떠냐? 날개 위 공기 흐름이 거의 대부분이 다 흐트러지면서 양력이 이제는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 받음각을 무작정 올리다 보면은 양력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어떻게 돼요? 실속, 추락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무조건 받음각을 올린다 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 이제 그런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뭐 뒤에서 와류가 생긴다, 이런 걸 보고 뭐 어디 뭐가 분리된다, 뭐 그런 말들이 뒤에 나올 겁니다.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정한 동력과 일정한 속도에서 항공기에 작용하는 힘의 관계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추력은 항력과 동등하고, 그러죠. 양력은 무게와 동등하다. 그럴 때 정상적으로 일정한 속도를 낸다 했습니다. 앞으로 가는 힘하고 당기는 힘이 같고 위로 뜨는 힘하고 아래로 내려오는 힘이 같을 때 그때가 그대로 힘의 관계가 일정한 속도를 내는 경우입니다. 답이 1번입니다. 나머지 틀린 것은 읽을 필요 없죠. 헷갈리니까. 2번 기관의 마력에서 비행에 이용될 수 있는 마력은 뭐 이용될 수 있는 건 이용 마력이죠. 그 다음에 공기 밀도가 증가하면 양력과 항력은 똑같이 양력도 증가하지만 항력도 증가한다 했죠. 같이 증가한다. 항공기가 항력을 이기고 저항력을 이기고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필요한 추력은 뭐냐? 필요 마력입니다. 필요한 추력이니까 필요 마력이죠. 여기서 보면 속도를 유지하려면 필요 마력. 여기까지입니다.